이번 시간에는 transform이라고 해서 사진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transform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의 사진을 조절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또 변형하는 방법도 있어요. 먼저 제가 알려드릴 거는 아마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는데, 라이언 사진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 사진을 줄이겠다고 컨트롤 T를 계속 누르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 컨트롤 T는 이제 변형 단축키예요. 근데 지금 레이어에 보면 저는 지금 이 라이언의 사진을 켰거든요. 근데 이게 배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러면 컨트롤 T를 해도 먹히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배경은 잠겨져 있잖아요. 그러면 컨트롤 J를 하든가 아니면 잠금을 풀면 돼요. 근데 잠금을 푸는 것보다는 컨트롤 J를 해서 레이어를 만들게 되면 이렇게 크게 변화를 할 수가 있죠. 자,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일단은 우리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이 Move Tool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면 변형 컨트롤 표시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게 되면 제가 클릭한 이미지에 무조건 이런 크기 변화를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굉장히 불편하니까 끄고, 그러면 저거를 불러오는 건 뭐냐? 컨트롤 T예요. 컨트롤 T. 자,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기본 크기 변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크기 조절인데요. 먼저 이미지를 선택을 할게요. 자, 이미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 선택을 하면 이렇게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바운드 박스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 잘 아시죠? 근데 아마 예전 버전을 쓰고 계시는 분들은 Shift를 누르면 비율에 맞춰서 커져요. Shift를 눌러야. 근데 지금 체험판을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비율이 이렇게 유지가 돼요. 그럼 반대로 Shift를 누르게 되면 비율이 깨집니다. 반대가 된 거죠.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회전을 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건 아주 기본적인 이제 크기를 변형하는 방법이고요.
지금 바운더리 박스가 켜졌을 때 제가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여기 보면 가로로 뒤집기, 지금 이 하트 보세요. 가로로 뒤집기, 그리고 세로로 뒤집기, 세로로 뒤집기가 가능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영문판을 쓰고 계시다면 이게 블로그를 꼭 보셔야 돼요. 그러면 영문판도 나와 있거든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아주 기본적인 거였고, 이제는 심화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자, 편집을 누르고 여기 보면 변형이 있어요. 그다음 비율은 말 그대로 비율이 맞춰서 커지고 준다는 거고, 회전은 말 그대로 회전을 한다는 거겠죠. 자, 이런 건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기울이기도 이거는 사실 거의 쓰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랑 비슷한 게 있어요. 이제 알려드릴 건데 바로 왜곡입니다. 왜곡이에요. 처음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라이언을 눕는 듯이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약간 누운 것처럼. 신기하죠? 단축키는 제가 이거는 지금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꼭 블로그를 확인하세요. 근데 이건 단축키를 외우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왜냐면 단축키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지금 2020년 버전이에요. 이거 구독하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최신 버전이고, 9버전 불법 다운로드 하신 분들은 이제 그 9버전 같은 경우에는 단축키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눌러서 하는 방법부터 알고 제가 단축키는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은 원근이에요. 자, 원근은 제가 지금 여기서 원근을 눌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멀리 있는 것처럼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가깝고 멀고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어렵지 않죠. 그리고 Alt를 누르고 이미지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변형이 가능해요. 자, 근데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왜곡과 원근을 눌렀어요.
자, 그 상태에서 제가 Alt를 눌러볼게요. 안 되죠. 자, 뭐냐면 지금 단축키를 사용하려면요, 컨트롤 T, 가장 기본 상태에서 놔둔 상태에서 단축키를 사용해야 저게 사용이 되지, 제가 이미 여기서 뭐 왜곡이나 원근, 뭐 비율이나 회전은 기본이니까 이런 걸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를 사용하려고 하면 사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하셨으면 컨트롤 T로 바꿔 놓으셔야 돼요. 아니면 왜곡을 놓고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 다시 자유 변형으로 가겠죠. 자, 왜곡을 놓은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 다시 기본 상태로 돌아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은 뒤틀기인데요. 이거는 조금 재밌어요. 이거는 예를 들면 얘가 지금 너무 뚱뚱해요. 겨울이 돼가지고 살이 많이 쪘습니다. 이 비틀기는 뭐냐면 지금 제가 편집에서 변형해서 뒤틀기를 눌렀어요. 뒤틀기네요. 이제 뒤틀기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조금 날씬해졌죠. 다리도 좀 짧은 것 같고 해가지고 잠시만요. 이렇게 키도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확정이 돼요. 근데 만약에 제가 엔터를 안 치게 되면, 엔터를 안 치고 ESC 키를 눌러버리면 그냥 모든 건 다 원상복귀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ESC 키를 눌러버리면 원상복귀가 돼요. 이해하셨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왜곡이랑 원근은 저희가 조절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뒤틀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옵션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보면 격자를 걸 수가 있어요. 격자를 걸어서 좀 더 세분하게 할 수 있고요. 이 격자를 움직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세분하게 할 수가 있고, 자, 아니면 나는 이거 못하겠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면 이제 부채꼴, 여기 이거는 포토샵에서 제공해 주는 건데요. 뭐 부채꼴, 뭐 아래 부채꼴, 뭐 위 부채꼴, 뭐 여러분이 원하는 거를 그냥 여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퍼센테이지가 보이는데 이거는 굳이 뭐 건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여러분 손으로 아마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축키가 따로 없어요. 단축키가 따로 없다 보니까 컨트롤 T를 누른 상태에서 지금 이 아이콘 보이세요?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뒤틀기로 바로 갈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자, 컨트롤 T를 누르고 여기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실행을 취소하려면 ESC 키를 누르면 실행이 취소가 돼요. 자, 그 다음에 단축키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 단축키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편집에서 지금 자유 변형 아주 기본 상태, 컨트롤 T만 누른 상태에서 단축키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변형해서 만약에 이걸 누르셨다면 단축키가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해하셨죠? 자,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Alt를 누르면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자, 제가 여기서 컨트롤을 누르면 그냥 왜곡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Alt Shift를 누르게 되면 원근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어요? 어렵지 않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